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3일 금요일 북한산 영상 인사입니다. 공산주의, 공산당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917년 레닌에 의해서 볼셰비키 혁명, 공산주의가 태동했을 때 세계 지성들은 모두가 다 인류의 유토피아 이렇게 미화했습니다. 마치 이 무지개 같은 그런 환상이 짙어지고 있을 때 1923년 3월에 하와이에서 세계 최초로 공산당 당부당을 외치고 나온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이승만 박사가 공산당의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지적한 공산당 당부당, 이걸 지적하면서 공산당의 미래를 예측하고 나온 겁니다. 60년 만에 고르바초프에 의해서 그 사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진 것입니다. 자, 미래를 내다보고 어떤 사실에 대해서 예단하며 선견지명으로 그걸 판가름할 수 있는 그런 예지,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쨌거나 대한민국은 사회주의 그 흔적, 공산주의의 흔적은 어느 정도 남아 있을까요? 혹 그러한 체제 논쟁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갈등 경비를 지출하고 있는가 한번 짚어볼 일입니다. 스토리텔링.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은 무엇일까요? 조건 없는 사랑? 조부모의 사랑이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사람은 서로 사랑하며 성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보여주고 사랑을 주며. 그런데 진정한 사랑은 무엇일까? 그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려면 자신부터 치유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랑은 역시 받는 것보다 조건 없이 주는 사랑. 어떻습니까? 그런 조건 없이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